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어, 오늘은 종목보다는 테마를 좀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소개해 드릴 테마는 사대강, 사대강 복원 또는 재정비가 되겠습니다. 어, 이 사대강 같은 경우에는 음, 어느 쪽 정치인이 어, 이번 대선에서 승리하느냐에 따라서 복원이 될지 재정비가 될지 아마 어, 구체적인 가닥이 조금 나올 것 같은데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복원 및 재정비라고 어, 제 나름대로 테마를 정했고요. 어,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 가지 종목을 가져왔는데 세 가지 종목 모두 테마가 어, 좀 복수 테마가 묻어 있습니다. 이 복수가 그 뭔가 원한을 갚는다의 그 복수가 아니고요. 어, 두 가지 이상의 테마를 어, 품고 있는 종목 세 가지 들고 왔고, 음, 일단은 첫 번째로 지금 차트에도 보이고 있는 어, 자연과 환경인데요. 자연과 환경 같은 경우에 최근에 어, 산불 관련 테마로 어, 급등을 몇 번씩 보여줬던 종목입니다. 어, 그런데 여기에 어, 사대강, 사대강 복원까지 어, 묻어버리면 뭐 이 주가 급등은 뭐 따놓은 당상이겠죠. 어, 여기도 보시면 자연과 환경은 환경생태 복원사업을 주로 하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대강과 아주 밀접한 연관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아마 지금 사대강 복원 관련해서는 대장주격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전 대장주였던 종목이 현재 어, 상폐가 됐기 때문에 다음 대장은 역시 자연과 환경이 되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으로도 한번 추측을 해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연과 환경 앞으로 두고두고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우원개발인데요. 어, 우원개발 같은 경우에도 어, 테마가 지금 한 두 가지 정도 묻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테마는 지금 계속 설명드리는 사대강이고, 어, 그리고 두 번째 테마는 이거는 조금 뭐 가능성이 조금 낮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도 언제 집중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대북 관련 정책 공약주입니다. 대북 관련 정책 공약주고, 어, 조만간 트럼프가 음, 김정은과의 대화에 나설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으로 또 한번 시장의 주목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우원개발하면 바로 뭐 사대강도 떠올리시고, 그리고 같이 대북 이 단어까지 입력해 두시면 아마 추후에 시장에 집중을 받으실 때 조금 더 빨리 다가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특수건설입니다. 어, 이 종목도 두 가지 정도의 테마가 같이 묻어 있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는 지금 계속 설명드리고 있는 사대강, 사대강 관련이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이재명 씨와 그리고 도심철도 지하화가 같이 묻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이 조금 특이해요. 어, 한 명의 정치인만 묻어 있는 게 아니고 이 도심철도 지하화 같은 경우에 어, 다른 또 대선 주자죠. 오세훈 이분까지 같이 묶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인 두 명과 그리고 그들의 정책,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라기보다는 뭐 결국 한 가지 도심철도에 관한 테마긴 한데 그냥 도심철도가 아닙니다. 뒤에 지하화, 이거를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이 도심철도 지하화라는 테마에 정치인 두 명이 같이 포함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특수건설 같은 경우에도 언제 급등할지 모르니 어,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사대강 복원과 관련해서 음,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지금 차트 보고 계시는 자연과환경, 그리고 우원개발, 어, 특수건설, 이 세 가지 종목들은 어, 반드시 어디다 따로 메모를 해두시고 이번에 대선 전에 이번 달부터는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어, 이 사대강 같은 경우에 어, 누가 되든 어쨌든 정비든 복원이든 어, 시행을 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이재명 씨 같은 경우에는 이 사대강 관련해서 아마 어, 재정비를 하자라는 어, 기조로 나오실 것 같아요. 정책에 아마 사대강 복원, 복원 쪽으로 좀 의견을 몰고 가실 것 같고, 그리고 홍준표 씨 같은 경우에는 어, 이분도 참 강 좋아하세요. 금호강 르네상스 개발이라고 대구시장일 때 추진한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준표 씨는 아마 재정비, 재정비를 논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외에도 또 이런 개발 사업과 또 수질 향상 이런 쪽에 대구시장 재직 시절에 관심이 많았던 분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뭐 이분은 설명을 안 드려도 되죠. 한강하면 역시 오세훈 씨. 이분도 강과 관련해서 상당히 관심도 많으시고 사업도 많이 진행해 보신 분이고, 이분도 아마 재정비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뭐 운하라든지 이런 한강의 어, 사용성, 이용성에 관한 개발을 좀 주장하실 것 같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뭐 유력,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어, 대권 유력 주자들을 봤을 때, 자, 정비냐 복원이냐의 싸움이고, 이 사대강이 대선이 다가옴에 있어서 집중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은 뭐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죠. 정책에 반드시 포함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 언론 보도들이 쏟아 나오기 전에 어, 그 전부터 조금 집중을 하시고 이런 종목들 급등하시기 전에 한번 살펴보고 이 급등에 올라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이 자연과 환경 오늘 차트 간단하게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이 분석에 사용되는 지표 같은 경우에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기 때문에 지금 여기 나가는 번호 공일공 칠삼일팔 구오육삼 이 번호로 문자에 지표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지표를 사용해서 어, 차트를 한번 복기를 해봐야겠죠. 음, 일단은 오늘 오후 한 시쯤에 주가가 갑자기 급등을 하는데 어, 이럴 때 지표를 사용해서 올라타는 방법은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이 보시면 첫 번째가 주지표고 두 번째가 보조지표입니다. 주지표에 서클이 빨간색이고 이 히스토그램이 청록색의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고, 그리고 캔들이 양봉인 상태로 이평선을 이탈을 했죠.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이 일치하면 매수 사인입니다. 거기다 보조지표에서도 추세가 아주 좋다고 매수 사인을 보내고 있죠. 자, 그럼 이 구간에 그냥 간단하게 올라타시면 됩니다. 어, 아마 이때 올라갈 때 보셨을 테니 한 이쯤에서 올라타셨을 거예요. 이쯤에서 올라타시고 손익비는 이 대 일로 설정을 해줍니다. 이 대 일로 설정을 해준 뒤에 시장의 반응을 지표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경우에 올라타면 여기서 십이 점 구이 퍼센트, 약 삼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죠. 어, 전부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지표를 통해서 이렇게 추세를 읽고 바로 포지션에 진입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 지표를 보시면 이렇게 검은색 히스토그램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 자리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세력이 매도를 했다, 차익을 실현했다, 그런 매수세가 쏟아지고 있다라고 나타내는 거거든요. 이후에는 주가가 거의 반드시 빠지게 돼 있습니다. 세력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어, 단 예외인 경우들도 있어요. 이 세력이 빠져나가면서 추세가 전환되는 걸 개미들이 끌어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런 경우도 있다는 점 꼭 잊지 마시고, 아무튼 지금 보조 지표, 지표가 보내는 사인은 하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의 포지션을 정리를 해주시면 이후 하락에서 가져오는 손실을 막으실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지표를 사용하시면 상당히 과학적인 방법으로 차트에 접근하실 수 있고, 그리고 포지션을 잡고 수익을 얻으시고 또 반대로 손실도 리스크도 줄일 수 있다는 점 다들 기억해 주시고요. 어, 일단 자연과환경 같은 경우에 최근 산불과 관련된 이슈로 급등을 많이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도 반드시 상승하리란 보장은 드릴 수 없습니다. 다만 반드시 지켜보고 계셔야 된다. 이 부분만 한번 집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사대강 복원과 관련된 테마주들 한번 알아봤고요. 어, 다음 영상은 아마 또 이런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묶어서 하나의 테마로 바라보는 정보 영상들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여러분들이 구독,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런 영상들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장이 열리기 전에 이런 영상들 미리 받아보셔서 그날 장 시초에 잘 대응하시면서 수익까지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지금까지 저는 청소부였고요. 그럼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 좋은 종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